안녕하세요. 시니어 공공주택입니다. 오늘은 천안에서 공급되는 행복주택인데요. 이곳은 소득요건 완화, 자산요건 완화, 주택요건 완화입니다. 다시 말해서 소득이 아무리 많아도 자산이 아무리 많아도 신청하실 수 있고, 또 주택이 있어도 신청할 수 있는 곳입니다. 끝까지 함께 봐주시기 바랍니다. 천안 부성 A1블럭 행복주택 입주자 모집입니다. 이번에는 입주 자격 완화해서 뽑는 것이고요. 공급 계층을 조정해서 여러 계층이 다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공고일은 8월 29일, 위치는 충남 천안시 서북구 부대동 762번지 1원의 행복주택 735입니다. 이 중에서 일부를 모집하는 것이죠. 조감도 모습이고요. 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평면도 모습입니다. 동호 배치도 모습이고요. 천안역이 이곳에 있고요. 천안역에서 서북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천안 아산역은 이곳에 있고요. 자세히 보면 국립공주대 천안 캠퍼스와 가까이에 있습니다. 천안은 서울, 수원, 오산, 평택, 천안이죠. 청주는 이쪽에 있고요. 금의 모집에 한해서 소득요건 배제, 자산요건 배제, 소형 저가주택 허용, 다른 지역에 있는 분들은 주택이 있어도 이곳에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26B타입으로 고령자 어르신들 주거약자용으로 뽑습니다. 이 청년 계층과 함께 입주자 10가구와 예비자 30가구, 총 40가구를 뽑습니다. 최초 입주는 2023년 1월, 올해 1월이었고요. 고령자 어르신들은 20년간 거주가 가능합니다. 고령자 어르신들의 자격을 보시면 공고일 8월 29일 현재 만 65세 이상이시면 되고요. 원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신데 이번에는 완화돼서 해당 또는 연접지역에 주택이 없으면 신청하실 수 있고요. 또한 이곳에 사시더라도 해당 지역 연접지역이더라도 소형 저가주택의 경우에는 무주택으로 간주합니다. 원래 소득 기준은 1인 402만원, 2인 550만원 이하인데 이 소득 요건도 보지 않습니다. 소득이 아무리 많아도 주택이 있어도 신청하실 수 있고요. 이 자산 조건도 배제했기 때문에 3억 6,100만원 이상이시더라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자동차는 3,683만원 이하셔야 합니다. 이 기준에만 맞으시면 추첨으로 선정합니다. 청년 계층과 함께 통합해서 추첨으로 결정됩니다. 인터넷 모바일 접수는 9월 11일 월요일부터 13일 수요일까지 3일간 신청하고요.
현장 접수는 9월 13일 수요일 하루 동안 진행됩니다. 서류 제출 대상자는 9월 20일 발표하고요. 9월 21일부터 25일까지 서류 제출하고 당첨자는 11월 22일에 발표합니다. 현장 접수는 65세 이상 고령자 어르신들만 하실 수 있고요. 9월 13일 수요일 10시 반부터 오후 3시까지, 장소는 천안부성 A1 행복주택 주민공동시설 102동 내 입주지원센터로 가시면 됩니다. 해당 아파트 102동 입주지원센터입니다. 주소는 천안시 서북구 부대동 762번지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문의하실 수 있는 전화번호를 남겨놓겠습니다. 그 이외에 더 궁금한 내용들은 공고문을 꼭 보셔야 합니다. 오늘 영상으로는 제출 서류를 알려드리지 않았습니다. 제출 서류는 꼼꼼하게 챙겨가셔야 되기 때문에 꼭 공고문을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